만화 전사의 모험 용의 둥지라는 맵이고요. 오케이, 드라곤 해야지. 드라드라. 물음표는 직업이 뭔지 모르겠는데 방어력이 높아요. 십이에요. 드라곤 영드라곤도 아니네. 윈드브레이커, 패스파인더, 물음표, 메르세데스 카인. 사업 돼있네. 브루들링이 방어력 높아서 무조건 브루들링이 몸대야. 무조건. 브루들링이 공격력도 높아. 십삼이야. 스팀팩 있으면 사업 있을걸? 드라곤 사업 돼 있는 거 보니까 마린도 사업 돼 있을 것 같은데. 브레스톤. 스팀팩 없으면 사업, 아, 사업은 돼 있을걸? 드라곤이 사업 돼 있는데 마린이 사업이 안 돼 있다? 와, 씨, 너무 아픈데? 브루들링이 맞는 걸로. 대신 탱커가 있음. 한 마리씩 천천히 잡다 보면 무조건 잡아요. 어, 나랑 똑같은 말 하네. 나도 그 생각, 나- 나도 그 말 했는데, 맵이 그 다섯 시간 맵이랑 비슷하게 생겼어가지고. 오케이, 다음 필드. 저기 앞에 전직 있다. 아, 원거리 컨 잘하십시오. 이거 맞으면 아파. 이거 스테이지 넘어와야 힐이네. 아, 이거 근데 노래 듣고 싶은데 소리가 깨져서 효과 비지엠 못 듣겠다. 브루들링이 파이어베스는 안 아픈데 다크템플러는 아파. 다크템플러 공격력이 십오라서 브루들링 방어력이 십인데. 좀만 더 가면 전직이에요, 여러분들. 욕심 안 부려도 돼. 이거 어차피 타임 업데이트도 아니니까 천천히 가면 됩니다. 천천히 가요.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해. 어차피 근거리 유닛들이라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유리해요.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전직이야. 아, dragoon 좀 괜찮아? 나왔다, 전직. 그, 나 shield가 차네, 오로 바로. shield 고정템이야. 아, 바로 앞에 전직인데 왜
Ghost reporting.
전, hidden일까? 아니, 바로 앞에 전직인데 왜 저리 성급할까, 사람이? 일단 한 명 없습니다. 블루 와이반. 어, 얘 shield 이십 고정이다. Nice. 아, 울트라, shit. 울트라 좀 빡센데. 일단은 한 명 없지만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아쉽네. 아, 뉴트로, 뉴트로 주니어? 이분 shield 이십 고정에다가 방어력 십이라서 삼십 넘는 딜 맞아도 안 아프겠다. 점사만 안 맞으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울트라 쪽만 좀 조심하자. Nest 골렘 공삼십. 저것도 보라님은 한 대 맞아도 피 안 가지. shield 찬 속도가 더 빨라서 거의 shield 고정이라 생각하면 되겠다. 오, yes. 조심조심. 조심해서. 아, 맞다. 맞아줘!
보라님 왜 이렇게 쫄지? 아, 안 아픈데 이 사람. 쫄 이유가 없는데. 이러다 또 누구 한 명 죽고 나가겠네. 모르겠다. 우리 중에 제일 단단한 사람이 보스지 이거. 레비아탄. 오케이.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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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시켜줘. 됐다. 여기 전직이죠? 삼 차 전직? 저글링 방어력 있냐 설마? 어, 왜 이렇게 아프? 야, 세다 얘. 얘는 세다. 저글링 공속 빨라서 세. 울트라보다 데미지 일 낮은데 체력이 더 높고 공속도 더 빠르네. 전직까지 최대한 사리겠습니다. 설마 다크 안 보이나? 보이네. 오케이. 앞에 전직. 좋아요. 그 울트라보다 체력이 오십 더 많네. 아, 근데 우리 어차피 보스라 코스트라 별 상관없긴 하네. 일단은 눈앞에 삼 차 전직 있어요.
What do you need?
패스파인더 칠십 딜, 윈드브레이커, 라이온. 와, 뭐야. 방 삼십오.
Celebrate. How can I be of service? What do you need?
가라 저글링.
Take care of it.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You got it. I'll take care of it.
저글링 왜 이렇게 살이지?
You got it. Right away. Of course. What do you need? I'll take care of it. Right away.
어, 야, 탱크 왜 이렇게 세냐?
Of course.
아니구나. 내가 제일
How can I be of service?
무난하게 센가?
You got it.
좋아. 앞에 보스. 앞에 보스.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자, 가자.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Right away. Of course. I'm here. Of course. You got it.
어차피 이거 잡으면 체력 회복해요. 그거 생각해. 넘어가면 체력 회복돼.
I'll take care of it. Right away. Of course.
핫! 좋아요.
I'll take care of
어, 럴커. 이거,
Right away. Of course. Right away.
어, 조심.
I'll take care of it. You got it. Right away. Of course.
시즈. 이건 뭔 시즈야? 시즈 딜이 두 배가 넘긴 한데 통통포가 <laughs> 훨씬 더 안전해서 좋다. 그렇지, 저글링이 돌리면서 하는 거 좋아.
I'll take care of it. You got it. I'll take care of it.
와, 나 피가 없는데? 잠깐만.
Right away.
나 좀 아끼면서 함.
I'll take care of it. You got it. Right away.
럴커도.
You got it. Right away. I'll take care of it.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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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I'll take care of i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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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으아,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나 두 대 맞으면 죽거든요, 지금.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어,
Right away.
나 두 대 맞으면 죽어.
Right away. You got it.
어, 무서워.
You got it. Of course. I'll take
나 두 대 맞으면 죽어. 이거 우리 피 없는데 이제 절반, 이거 좀, 좀 안전하게 해야겠는데?
You got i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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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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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I'm here.
어, 다행이다. 이제, 어, 임페 있는데, 잠깐만. 아, 임페 오히려 좋아. 나, 나, 나 혼자 밑에 줄 감. 님들 둘이 위에, 위에 줄 까셈. Good, 오히려 좋아.
Care of it.
두 명이 위. 난 어차피 한 방에 죽일 수 있으니까.
Take care of it. Right away.
Of course.
아, 다행이다.
Got it. Celebrate.
개편하네. 오!
Of course.
어, 위에 스켈레곤이라고 있네요. 오, 약간.
Right away. Of course.
넘어가고요. 아, 요것도 컨트롤 잘해야 합니다. 전지까지 이거 천천히 가야 해요.
Care of it. You got it. I'm here.
아, 하필 또 진동이라.
You got it. Right away.
아칸 무조건 컨? 전지까지만 살아가면 돼요, 우리.
You got it. Right away. You got it.
때려줘. 오, shit! 너무 아프고.
Of course.
빗 맞으니까 오십 다네. 아, 나 상성이 너무 안 좋은데?
I'll take care of it.
임페로 꿀 빨았으니.
You got it.
오에, 무서워. 탱크랑 골리앗이 최대한 딜 넣자. 나는 진동이니까.
Of course. You got it. Right away. You got it. Of course.
오케이.
You got it. I'll take care of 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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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ou got it. Right away.
Good, 전지까지 다 왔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요.
Got it.
저글링 좋다. 우리 중에 유일하게 기동성이 좋은 애거든.
I'll take care of it. You
유일하게 빠른 애. 빠르고 우리 중에 제일 튼튼해.
Of course.
라이언? 라이언은 뭐지? 저런 것도 있나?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펫 같은 애인가?
Got it.
오케이, 전직! 마지막 전직이고요. 사 차 전직. 오, 사자왕 발레온. 뭐야? 개쎄. 메르세데스. 윈드브레이커. 아, 별로. 스켈로스. 뭐, 보라님이 이제 혼자서 다 밀어주면 될 듯. 아, 나 벌컨 못하는데. 아, 근데 가디언 쫓아오는 속도 개느리네. Shit! 이거 그냥 홀컨이 낫겠다.
아, 나 근데 끝까지 진동이네. 고스트, 고스트, 아니 잠깐만. Dragoon 폭발, Ghost, Ghost Vulture? 드고고벌? 어, 혼테일의 왼쪽 머리, 오른쪽 머리, 혼테일 중간 머리. 야, 보라님 혼자서 깨겠다. 인정? 아, 근데 그나마 Vulture가 낫다, 고스트보다. 어차피 공중 안 나오잖아. 오히려 편해. 어딨어? 바로 Vulcan. Cloaking 안 하네? 응, 안 돼. 어, 어그로 바뀌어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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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기동성이 이제 빨라. 어, 얘 체력 많이 녹네? 시끄러. 어. 다행이다. 근데 보스들이 다 진, 소형이야. 그나마, 아! 이거 좀 아픈데? 다 잡아야 진행되는 걸로 아는데? 진동형이라서 저는 안 깝칠게. 어차피 이거 백삼십 딜로 사백짜리 체력 다 깎으려면 몇 대 때려야 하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일곱 대? 홀리 쉣. 가만히 있겠습니다. 보스나, 보스나 패고 있을게요. 보스랑 놀겠습니다. 깨라고 만들어놨네. 보라님 있으면 무조건 깨겠다. 어그로 내가 끌게. 내가 죽더라도 어그로 끌어.
체력 몇인지는 안 나와있나? 나이스 끝! 마지막 스켈레곤 스켈로스. 아, 가디언 개사기인데 근데? 아, 아, 벌컨 개어려워. 네, 홀드로 하자 그냥. 쓱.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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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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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이게 마지막일걸요? 설마 삼 단 이 페이지 있나? 머리 세 개 합쳐서? 마인 딜은 백이십오네. 발업 질럿 확인. 헤헤. 나의 얘 잡으면 합칠 것 같긴 한데. 야, 어그로가, 아, 어차피 근데 갈 생각, 아, 보라님한테 어그로 끌려도 상관없긴 해. 어그로가 근데 왜 안 바뀌지? 근처에 가도? 다크한테 끌리면 끝까지 가나봐, 어그로가. 어, 어때? 아! 바뀌었는데 너무 붙어있었다. 아, 근데 보라님이 압도적으로 스펙이 좋긴 하다. 라이온이 뭔가 했는데 사자왕이었고. 끝!